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 영상을 녹화하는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 토요일자고요. 이번 시간에는 오월 삼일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대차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상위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아, 여러분들 이 버스를 한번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공매도가 싫어요. 그래서 아, 동학개미 살려달라 이러면서 공매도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그런 광고판인데요. 그만큼 개인 투자들은 공매도라 그러면 아주 치를 떱니다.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거죠. 이미 세력들은 무차입 공매도를 통해서 개인 투자들을 괴롭힌 역사도 있고요. 그리고 유증을 앞두고 미리 공매도 치고 유증받아서 무위험 거래를 하잖아요. 거기다가 뭐 씨비나 비더블유 발행해놓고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미리 공매도 쳐서 전환해서 갚아놓고 그러면서 무위험 거래를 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은 상당히 고통을 받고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런데 이번에 이제 오월 삼일부터 재개되는 공매도는 씨비나 비더블유 문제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뉴스를 제가 못 찾은 것 같고요. 유증에 관해서는 나왔더군요. 공매도자들이 유증에 참여할 수 없게 하고 무차입 공매도는 최대 백 퍼센트까지 벌금을 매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더 강력한 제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직까지는 개인 투자들이 납득할 만한 수준의 그런 정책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공매도가 재개되니까 우리가 경계해야 될 부분들은 좀 경계를 좀 하고, 그렇다고 이 공매도가 아, 무조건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함부로 이 시장에 뛰어들면 큰 코 다칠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진 속의 주인공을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영화 빅쇼트라고 있었죠? 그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 박사입니다. 그리고 그 배역을 했었던 크리스찬 베일이죠. 아주 뭐 좋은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아, 일반 대중들에게는 이제 배트맨으로 더 알려진 배우죠. 빅쇼트가 공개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숏 포지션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아졌던 시기이기도 하죠. 자, 이 차트는 다우존스 지수 차트의 과거 모습입니다. 아, 마이클 버리가 이천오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질 것을 예측하면서 데이터들을 모았고요. 그리고 본인이 운영하는 펀드를 통해서 모기지 증권 부도에 배팅하는, 뭐 일정 부분 주식시장하고 말하면 뭐 공매도 역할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숏 포지션을 이제 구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예상과는 다르게 주식시장도 활화산 시장이 됐었고요. 분명히 모기지에 대한 데이터로서는 모기시장의 채무 비율이 계속 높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끄떡없는 시장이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연장이 되고 담보 비율이 높아지는 그런 악재를 만나게 됩니다. 아마 이 년 동안 마이클 버리는 큰 고통에 빠져 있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잘 기억을 못할 겁니다. 만약에 이것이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더 뒤늦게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이천칠 년 팔월이 아니라 이천십 년 팔월이었다든지 이천구 년 팔월이었다든지 리먼의 파산이 이천구 년이나 이천십 년까지 연장이 됐다 그러면 마이클 버리는 결국은 그런 모기지 사태가 터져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해도 이미 파산을 해버렸을 겁니다. 증거금 부족과 수수료로 말이에요. 그만큼 숏 포지션을 구축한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아, 그리고 거래 방식도, 이건 주식시장에 대한 거래 방식을 얘기할 거예요. 결코 매수자의 롱 포지션하고는 다른 방법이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시장에서 제일 열받는 것 중에 하나가 내 종목이 못 가는 거잖아요. 근데 내 종목이 못 가는 것보다 더 큰 게 남이 가는데 내게 못 갈 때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상대적 박탈감. 특히 국내 투자자들 중에서 이 곱버스를 태운 사람 또는 인버스를 태운 사람들은 그 상대적 박탈감이 지금 엄청날 거예요. 작년 노딱 사태 이후에 급등했던 곱버스 시장에 개인들의 계속해서 태웁니다. 개인들에게 물량을 풀어야 되니까 기관은 계속 물량을 대줬고요. 그 물량을 개인들이 다 받아냈습니다. 곱버스의 그때 고가가 만 이천팔백십오 원, 지금 이천이십오 원입니다. 지수가 지금 삼천이 넘어서 삼천이백까지 돌파를 했었었는데 이 곱버스를 계속 태운 사람들은 그 상대적 박탈감이 엄청날 거예요. 이거 못 빠져나옵니다. 언젠가는 가겠지. 그러고 그냥 세월아 네월아 죽어야 돼요. 근데 이 곱버스를 만약 영끌을 해서 했다 그러면 거의 뭐 죽어나는 거죠. 정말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특히 상대적 박탈감으로 인해서 시장이 빠져서 다 같이 빠지면 덜 고통스러워요. 왜? 나만 빠진 게 아니니까. 내 옆에도 빠지고 주변에 다 빠졌기 때문에 그 고통이 덜한 겁니다. 근데 시장이 좋은데 내 것만 계속 빠져가지고 있다. 고통받는 거예요, 이거. 특히 곱버스와 같이 숏 포지션. 앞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에 참여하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더 많이 참여할 겁니다. 이미 교육에 뭐 사천 명 이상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 이 공매도 중에서 이미 파생 포지션을 잘 운영한다 그러면 이 공매도 시장도 어느 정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그렇지 못하고 난 어차피 롱 매수 포지션에서 돈을 벌지 못했기 때문에 에라 이, 이 기회에 내가 숏을 제대로 한번 쳐가지고 종목으로 먹겠다, 지수가 아닌 종목으로 먹겠다라고 생각해서 뛰어든 투자자라면 분명 십중 팔구 실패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결코 쉽지 않아요. 지난번 리만 사태 때 공매도를 시작해서 공구 년도 오월 달에 이제 공매도 금지가 종료됐습니다. 그러니까 유월 달부터 다시 한번 공매도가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도 지수는 좋았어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 유로존 사태 때 공매도가 금지가 돼서 십일 년 십일월 구일 날 공매도 금지가 종료가 되고 나서 잠깐 좋았다가 옆으로 또 횡보를 하는 박스권을 만들었었죠. 그 당시에 코스피와 코스닥의 수익률 차이를 좀 비교해 보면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차 때, 이 차 때 모두 삼 개월, 육 개월 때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삼 개월 때 이 차 때만 잠깐 상승을 하고 네, 전반적으로 부진했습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시장에서 코스피보다 코스닥 시장이 더 취약하다는 것을 우리가 아, 과거사를 통해서 조금 느낄 수가 있겠죠. 이번에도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조금 긴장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차 공매도 금지 종료 이후에 시가총액 지수별 흐름 보면 대형주가 일 차 때 초반엔 부진했지만 이 백을 놓고 기준을 보면 결국은 상승 흐름을 만들더라. 이 차 때 같은 경우도 백을 기준으로 놓고 기준점을 놨을 때 옆으로 횡보하면서 박스를 만들다가 결국 안정적으로 상승 흐름을 만드는 것은 역시 대형주더라. 아, 소형주 시장이 아주 반짝 좋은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만 아, 워낙 변동성이 컸고 안정적 흐름은 역시 대형주 쪽에서 보이더라. 그럼 이번에도 천지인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같은 경우도 코스피 대형주 쪽이 잠깐 뭐 한두 개월 정도는 박스권에 갇히면서 부진할 수 있지만 어, 결국 유동성이 끝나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면 중대형주 시장에서 모멘텀 있는 종목들이 또 실적이 반영되는 종목들이 결국은 안정적 흐름을 보일 거라고 봐요. 코스닥은 뭐 바이오랜지 이런 종목들 잘못 매수했다가는 큰 낭패 볼 수가 있죠. 워낙 변동성도 크니까. 아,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도 실적이 받쳐주고 이 차 전지라든지 또는 반도체 관련, 전기전자 관련된 종목들 실적까지도 turnaround가 예상된다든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매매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이지, 바이오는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개인 투자들이 공매도에 참여하게 되면 이 uptick률에 따라서 공매도를 해야 될 거예요. uptick률은 최저 주문 가격이 매도 일 호가인 공매도의 규칙입니다. 삼성전자의 현재가 창을 보시면 이렇게 팔만 천육백 원부터 매도가 쌓여 있고 매수는 팔만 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매수가 되어 있죠. 자, 그런데 밑으로 때리지 못한다는 소리예요. 내가 매수를 했다 그러면 내가 팔고 싶을 때 팔만 천육백 원에 매도 물량이 많아서 에이 나 그냥 팔만 천오백 원에 팔래 하고 팔 수가 있는데 공매도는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uptick률에 따라서 매도 일 호가에서만 이상에서만 매도가 되는 거예요. 밑으로 팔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만 주문을 넣을 수 있습니다. 밑으로 주문 넣을 수 있는 건 내가 숏 커버할 때, 매수로 청산할 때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규칙상으로 결코 쉽지 않죠. 또 수수료도 내야 되고 증거금에 대한 부담도 있고 기간에 대한 부담도 있습니다. 그 부담을 다 모두 이겨내고 공매도가 승리할 가능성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매수해서 수익을 잘 못 내는데 매도해서 수익을 내겠다? 결코 쉽지 않은 겁니다. 이 룰만 알아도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아주 세력화된 개인이 아닌 이상은 공매도로 수익 낼 가능성은 매수보다 열 배, 스무 배 더 어렵다고 천지는 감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에 참여할 생각이 있다 그러면 정말 여러 번 곱씹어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일 개월 동안 대차거래 상위 종목 열 종목들을 보시면 자, 삼성전자부터 쭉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산중공업을 이렇게 표시한 것은 대차거래 상위뿐만이 아니라 대차 잔액 비율이라고 있어요. 아, 그것이 상승폭 상위 종목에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고요. 아, 코스닥 같은 경우, 어, 대차거래 종목 상위가 뭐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씨젠, 케이엠더블류, 씨엠지제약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박스로 또 표시를 해놓은 것은 마찬가지로 대차잔액 비율 상승폭 상위 종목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해놓은 거고요. 아, 이렇게 좀 짝대기를 거는 것들은 코스닥 백오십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공매도 재개하고는 별개입니다. 이건 아마 파생상품과 연관되어 있거나 다른 이유에 의해서 대차거래가 이루어진 걸 거예요. 자, 그리고 대차잔액 비율 상승폭 상위 종목입니다. 이 중에서 좀 주의할 종목은 역시 CJCGV입니다. 어, 상승률이 무려 팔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한 달 동안 이렇게 상승률이 급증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라든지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 있죠. 코스닥 백오십 종목은 특히 좀 주의를 하시고, 어, 나머지 종목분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 그러면 조금 주의를 하시면서 세력들이 매도가 강해지는지 앞으로 공매도 물량들이요, 그것을 좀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종목들 외 종목들 중에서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코스피 이백이라든지 코스닥 백오십 종목이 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대차 거래가 많이 이루어져서 잔고가 늘어나는 종목이 있는지를 좀 보셔야 될 거예요. 체크를 좀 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이걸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매수세가 모멘텀에 의해서 강해지면 그것들이 숏 커버 나오면서 숏 스퀴즈까지 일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중장기 모멘텀이 있어야 되겠죠. 짧은 단기 모멘텀보다는 중장기 모멘텀, 뭐 이차전지 쪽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중장기적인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성장 가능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는 공급망에 대한 문제가 있잖아요. 여기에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조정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기회를 삼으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 재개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 게 아니라 지난주에도 설명했듯이 여러 이슈로 인해서 조정이 나오면 여전히 매수 포지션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셔야 되고, 내가 그동안 못 샀던 종목들이 좋은 기회가 온다면 그런 종목을 내가 분할해서 어떻게 대응할 건지 그걸 고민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할 거예요. 오늘자 한 줄 요약. 공매도 쉽게 보다가는 큰 코 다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